오늘은 성경 속 아주 특별한 이야기, 바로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직접 만나기 위해 만들어진 장소인데요. 그냥 평범한 장소가 아니랍니다. 왜 그렇게 특별한지 오늘 함께 알아볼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시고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어요. 거기서 하나님은 백성과 특별한 약속, 언약을 맺으셨죠. 그때 주신 것이 바로 십계명과 율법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셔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이 머무실 집, 성막을 짓도록 명령하셨답니다. 성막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에요. 이 성막은 바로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니까요. 그리고 죄를 가진 상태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제사를 드리도록 하셨어요. 제사를 통해서 죄를 씻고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거죠. 즉, 성막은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다리 같은 곳이에요. 제사를 드리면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출애굽기 사십 장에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완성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말이 무려 팔 번이나 등장하죠. 그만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방법은 우리의 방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식이어야 한다는 걸 강조하신 거예요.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성막은 그냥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 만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이었어요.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앞으로도 성경 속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